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의 집은 인천 신흥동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입니다. 가격은 저렴한 2억대고요. 취득세도 0원이고 무입주도 가능한 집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다용도실 하나로 되어 있고요. 14층에 36세대 28평부터 32평대까지 다양한 평수로 되어 있습니다. 신포역과 숭의역의 더블 역세권에 있고요. 이마트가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제1, 2 경인고속도로도 인근에 있습니다. 주차 100% 가능하고요. 가격은 2억대인데 취득세까지 0원. 전액 대출도 가능하신 집인데 전액 대출 시 월 140에서 150 정도 나가시니 현재 내시는 것과 비교해보세요. 내 집 마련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혹시 담보대출 자격 조건이 안 되시나요? 기대출 있으시면 먼저 갚아드리거나 저금리로 대환도 가능합니다. 저신용자분들 점수도 올려드리고 심지어 무주택자분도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. 네, 말도 안 되는 하고 계시나요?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안 되겠지 하셨던 분들이 오셔서 집 계약과 추가 여유자금까지 획득하셨습니다. 집 담보대출보다 저렴한 금리 3, 4%대로 최대 1억 원까지 여유자금 획득할 수 있고요. 전문가들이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. 이 모든 게 저희는 다른 부동산과는 달리 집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전문 대출팀이 따로 있어 대출을 최대한 이로운 방법으로 해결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조건 되시는 분과 안 되시는 분 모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차 한잔하러 놀러오세요. 이론적으로 재무설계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파는 아저씨였습니다.